안녕하세요. 도연언니입니다. 비타민은 특정 신진대사 기능들을 수행하기 위해 매우 소량으로 필요한 유기물질입니다. 비타민은 일반적으로 조효소의 역할을 하며 신체 내에서 수많은 반응을 촉진시키는데요. 예를 들어 비타민 B는 탄수화물의 대사를 통해 신체의 에너지를 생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B와 비타민 C를 포함한 수용성 비타민은 물에 녹고 혈액을 통해 운반됩니다. 간에서 수년간 저장되는 비타민 B12를 제외한 수용성 비타민은 신체 내에 많은 양이 저장되지 않는데요. 신체가 필요로 하는 양만을 사용하고 나머지 양은 소변을 통해 배출됩니다. 비타민에는 수용성과 지용성이 있습니다. 앞서 말한 수용성 비타민, 비타민 B와 C, 지용성 비타민인 비타민 A, 비타민 D, 비타민 E, 비타민 K가 있는데 이들은 혈중 지방에 의해 운반되고 신체 내 지방 세포에 저장됩니다. 또한 지용성 비타민은 정량을 초과해 복용할 시 심각하게는 몸에 치명적인 위험까지 불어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비타민 복용 시 주의해야 할 부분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비타민 A입니다. 비타민 A는 성장과 발달, 세포인식, 시력, 면역기능 및 생식에 필요한 필수 비타민입니다. 비타민 A는 지용성 비타민으로 동물성 식품에 함유되어 있는 레티노이드 계열과 비타민 A 전구체로 식물성 식품에 함유되어 있는 카로티노이드의 계열로 된 화합물들을 그룹을 총칭하는 단어입니다. 매우 강력한 산화방지제이며 신체의 호르몬으로 작용하여 유전자의 발현에 영향을 미치고 또한 심장, 폐, 신장 및 기타 기관들이 올바르게 기능하도록 도와줍니다. 적절한 양의 비타민 A 섭취는 우리 몸에 많은 이점을 줍니다. 비타민 A의 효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암 위험 감소입니다. 과일과 야채에서 카로티노이드의 적절한 섭취는 암 발생 위험이 낮아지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하지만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보충제의 사용은 동일한 효과를 누리지 못합니다. 또한 전립선 암 예방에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일본의 연구에 따르면 베타카로틴은 대장암을 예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두 번째, 2형 당뇨병 치료입니다. 비타민 A의 유도체인 레티노산은 당뇨병 환자에게 혈당을 정상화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세 번째, 건강한 피부와 머리카락입니다. 비타민 A는 피부와 머리카락을 포함한 모든 신체 조직의 성장에 중요합니다. 피부와 모발의 수분 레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A가 풍부한 음식에는 비타민 A의 활성 상태인 레티놀은 동물성 소스에서만 나오며 레티놀을 가장 풍부한 공급원은 아래와 같습니다. 식물성 식품에는 비타민 A의 항산화 형태인 카로티노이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신체의 레티놀로 전환되는데 카로티노이드는 특정 과일과 채소 색에 기여하는 주황색 안료입니다. 카로티노이드가 풍부한 야채는 아래와 같습니다. 비타민 A의 권장 섭취량은 연령과 성별에 따라 다릅니다. 여러 형태로 제공되며 식품의 비타민 A 함량은 종종 레티놀 활성 등가물로 측정됩니다. 비타민 A 권장 섭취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비타민 A의 부작용입니다. 레티놀은 태아 기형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임산부는 권장 수준 이상의 비타민 A를 섭취해서는 안 됩니다. 베타카로틴 및 기타 카로티노이드는 레티놀만큼 독성이 없습니다. 필요한 경우 비타민 A로만 변환이 되기 때문에 가장 큰 위험은 보충제입니다. 과잉 섭취 시 발생할 수 있는 일반적인 부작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또한 미리 형성된 과량의 비타민 A는 독성이 있으며 간손상, 두개내압, 어지럼증, 구토, 두통, 피부자극, 관절과 뼈 통증, 혼수상태, 심지어 사망에까지 이르는 심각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A의 초과 섭취는 식사를 통해 발생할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식이보충제에서 비타민 A 함량이 높을 때 발생합니다. 다음으로는 비타민 D입니다. 비타민 D는 계란 노른자, 생선류, 동물의 간 등에 많이 들어있지만 별도의 섭취 필요 없이 대부분 햇빛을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햇빛을 충분히 쐬주어야 비타민 D 합성이 일어나는데 햇빛을 자외선에 오래 노출이 되면 피부 노화가 촉진되고 피부암이 생길 수 있어서 피부를 보호하고자 자외선 차단 크림을 바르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비타민 D가 부족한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더욱이 겨울에는 실내 활동이 많아지고 야외 활동이 적어지기 때문에 일조량 부족으로 비타민 D 결핍증이 오기 쉬운데요. 이러한 상황 때문에 요즘에는 영양제를 통하여 비타민 D와 칼슘 보충제를 함께 섭취하는 사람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적절한 양의 비타민 D 섭취는 우리 몸에 많은 이점을 줍니다. 비타민 D 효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골다공증 예방 및 뼈의 건강입니다. 비타민 D는 칼슘의 흡수를 영향을 주는 뼈 건강에 반드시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칼슘을 먹게 되면 소장에서 흡수가 되는데 만약 비타민 D가 부족해지면 칼슘이 체내 흡수가 되지 못하게 되어 골다공증을 일으키게 됩니다. 두 번째, 면역력 증진입니다. 비타민 D는 그 자체가 면역을 증가시켜줍니다. 세 번째, 결핵이나 폐렴을 예방합니다. 비타민 D가 부족하면 결핵이나 폐렴 발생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네 번째, 눈의 황반변성 악화를 늦춥니다. 비타민 D의 성분은 눈의 망막질환인 황반변성을 일으키는 염증을 진정시키고 황반변성 말기의 신생혈관 형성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에는 생선류, 우유, 버터 등 유제품, 버섯, 계란 노른자 등등 외에도 동물의 간, 콩, 두부 등에도 비타민 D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비타민 D는 최저 필요량 설정에 관한 확실한 근거가 부족하고 햇빛을 쬐이면 피부에서 생합성되는 특수성으로 인해 식품을 통한 권장량 결정이 쉽지 않아 충분 섭취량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비타민 D의 일일 충분 섭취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비타민 D의 부작용입니다. 비타민 D 대량 투여는 단기간에는 중독 증상을 일으키지 않지만 장기 대량 투여에서는 고칼슘 혈증, 식욕부진, 구갈, 권태, 두통, 변비, 다뇨, 오심, 구토가 일어납니다. 독성 수준의 비타민 D는 심장 부정맥 및 혈중 칼슘 농도를 증가시켜 혈관 및 조직을 석회화를 유발시킬 뿐만 아니라 심장, 혈관, 신장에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다음은 비타민 E입니다. 비타민 E는 대표적인 항산화 성분으로 활성산소로 인한 세포의 손상을 줄이는 효능이 있습니다. 항산화 성분은 심장 건강이나 암과 같은 각종 만성질병을 발병을 예방하므로 꾸준히 섭취하면 활성산소를 제거할 수 있으며 면역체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신체의 적혈구 생성을 돕는 중요한 성분이며 몸이 비타민 K를 사용하는 과정을 돕습니다. 비타민 E의 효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모발과 피부 건강입니다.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피부와 모발의 손상을 줄입니다. 또한 혈액순환을 돕고 피부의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유지하며 피부 수분과 탄력을 개선합니다. 두 번째, 호르몬 균형입니다. 비타민 E는 내분비계와 신경계의 균형에 도움을 줍니다. 호르몬 불균형의 증상에는 체중 증가, 알러지, 요로감염, 피부 상태 변화, 걱정, 피로 등이 있습니다. 호르몬의 균형을 유지하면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고 생리주기가 일정해지며 피로감 또한 개선이 됩니다. 세 번째, 생리전 증후군입니다. 비타민 E를 생리기간을 2, 3일 전과 2, 3일 후에 섭취하면 생리로 인한 경련이나 불안감, 식욕을 줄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눈 건강입니다. 비타민 E는 나이로 인한 황반변성 위험을 줄입니다. 비타민 E를 섭취를 통해 시력 개선의 효능을 보려면 비타민 E를 섭취할 때 충분한 양을 비타민C, 베타카로틴, 그리고 아연과 함께 섭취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알츠하이머 병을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알츠하이머 병이 있는 사람은 기억 손실과 기능적 감퇴가 있을 수 있는데 비타민 E 섭취는 이러한 증상 개선에 효능을 보입니다. 또한 비타민C와 함께 섭취하면 치매 발병률 또한 낮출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활성산소 제거 및 질병 예방입니다. 비타민 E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각종 질병을 예방하는데요. 활성산소란 몸속의 건강한 세포를 공격하고 손상시키며 이에 따라 심장병이나 암을 유발할 수 있는 물질을 말합니다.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활성산소를 줄이고 염증을 완화시키며 노화나 각종 질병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연구 결과에 의하면 이 성분이 면역력을 개선하여 각종 질병을 예방한다고 합니다. 비타민 E가 풍부한 음식으로는 아몬드, 시금치, 순무잎, 식물성 오일, 아보카도 등이 있습니다. 비타민 E의 권장 섭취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비타민 E 부작용으로는 비타민 E는 항응고제로 작용하여 혈액을 묽게 만드는데요. 과량의 비타민 E를 자주 섭취하게 되면 혈청 비타민 E 수치가 높아지게 되어 출혈성 뇌졸중 위험이 증가하게 되며 특히 혈액응고 방지제를 사용하는 개인의 경우 더 높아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비타민 K입니다. 비타민 K는 혈액의 응고 과정에서 필수적인 역할을 담당합니다. 혈액의 응고라고 하면 혈전이나 찌꺼기 등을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정상적인 면역 반응의 일종이기도 합니다. 상처가 생겼는데 피가 응고되지 않는다면 큰 문제라고 볼 수 있겠죠. 지용성 비타민으로 간 등에 저장해놓고 사용할 수 있으나 엄청난 기간을 분량을 축적해놓고 사용할 수 있는 다른 비타민들과 달리 저장 용량이 많지 않고 빠르게 소모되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섭취해줄 필요성이 있습니다. 비타민 K의 효능입니다. 첫 번째, 혈액의 응고입니다. 혈액의 응고는 출혈, 혈관의 수축, 섬유화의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이후 피브린에 의해 서로 완전히 뭉치는 과정이 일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비타민 K가 결핍된다면 혈소판이 응집이 되더라도 혈전이 될 수 없는 것이죠. 비타민 K1인 필로퀴논이 혈액의 응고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두 번째, 골격 형성입니다. 비타민 K는 뼈의 건강을 위해서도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뼈의 무기질화에 관여하기 때문에 뼈의 골밀도가 떨어지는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세포대사입니다. 비타민 K에 의존하는 특정 단백질은 심장, 폐, 위, 신장 등의 연조직을 비롯하여 각종 신경계에 분포합니다. 비타민 K는 혈액의 응고 및 골격 형성 외에도 보조적인 인자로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 단백질은 혈전 및 만성염증, 암 등 다양한 병의 발현과도 관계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비타민 K가 풍부한 음식으로는 민들레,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아스파라거스, 양배추, 오이, 컬리플라워 등이 있습니다. 비타민 K의 권장 섭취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비타민 K의 부작용입니다. 만약 임신 중이거나 모유 수유를 하는 중이라면 비타민 K를 하루 권장량 이상으로 섭취하시는 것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뇌졸중, 심장마비를 경험한 적이 있거나 혈액응고가 잘 안된다면 전문의와 상담 후 섭취할 것을 권합니다. 비타민 K는 혈액 응고를 돕기 때문에 월파린과 같은 혈액을 묽게 만드는 항응고제와 함께 복용하는 경우 효과가 떨어질 수 있으며 인체의 저장량이 낮고 배출이 빠르므로 다른 지용성 비타민에 비해선 별다른 부작용 위험이 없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평소에 섭취하는 비타민이 좋다는 말은 많이 들어봤지만 비타민의 위험성은 간과되어 왔는데요. 우리와 우리 가족이 먹는 비타민인 만큼 조금 더 알고 올바른 방법으로 섭취하기 위해 이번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모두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이상 도연언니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